아, 이렇게 뭐. 이, 어? 이거 거북이잖아. 나랑 대결하자. 어? 어, 어떡하지? 그럼 대결! 토끼야! 그리고 거북이. 거북이. 집 되겠지다. 뭐야? 이, 움직이잖아. 어, 빨간 호소겠지? 오, 좋다겠군. 웃음의 승자는 토끼였습니다. 토끼였습니다. 이번에 승자는 토끼. 뭐야? 와, 내가 이겼다. 이렇게 하나 더겠지? 이렇게 어? 나 준비된 거야? 그래. 좋지. 이렇게 연나니. 아니, 잠깐만. 이렇게 가는 거야? 아, 그럼 배경지 바뀌어도 돼. 으이짜. 뭐, 돌고래 말던지 않아? 어, 뭔가 골, 골, 돌고래가 쫙 지는 그런 느낌인데. 그래, 나도. 응걸. 어, 나도 돌고래를 좋아한걸. 안돼. 아이고. 여기도 이거를 가는 건데요. 짜잔. 어? 너무 보이지 않아요? 제가 어, 안 되겠다. 맞다! 어?
널, 하나, 어? 이게 뭐야? 그래도 봐. 아니, 왜 오빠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잖아. 너의 정체는 뭐야? 어? 어? 뭐야? 뭐야? 정말 뭐야? 아니야, 저 거북이가 아니었어. 이게 대체 뭐야? 아유, 정말 못 믿는데. 여기 이렇게 앉으니까 이렇게 보자. 어, 배경지를 이렇게 한다. 여기 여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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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도 이 딴데 보여줄게. 나는 알았다. 난 눈으로 느꼈어. 이게 알았어. 다시는 안 그래. 알았어. 나도 안 될게. 나도 갈게. 잘 가. 음. 잘 가. 끝!